보여도! 오! 야! 카로나 잡아, 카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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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로나 잡아! 스킬!
연구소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썰푸는 남자 스토리텔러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빛암 5성 연구소. 원래라면은 내가 풍뎅이를 뽑으려고 계속 고통받고 있다가 좀 어이없게 뜬 <laughs> 네, 빛뱀이고요. 빛뱀 먹은 김에 풍뎅이는 저 멀리 갖다 치워버리고 우리 빛뱀 연구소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
빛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태생 5성 궁수형 소환수고요. 긴 사거리를 바탕으로 원거리에서 적을 제압하는 데 능합니다. 높은 피해를 주거나 약화 효과를 걸고 상대 지원가를 최우선으로 공격하여 날렵한 움직임으로 거리를 유지한다고 하는데 실제로 써보면 알겠죠? 근데 궁수형은 내가 아레나에서 많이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좀 궁금하긴 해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평타. 평타는 그냥 평타인데 개수가 100%인데 두 번 공격하니까 200%죠. 그 다음에 1스킬 박쥐떼가 적 대상에게 공속 비례한 피해를 3번 주고 마지막 타격은 자신의 체력을 감소하고 갈증을 부여합니다인데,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아 보이는 게 보이죠? 소모 마나가 딱 두 개예요. 두 개인데 285.3%에다가 공속 비례 피해량 증가까지. 물론 체력 감소라는 demerit가 걸려있긴 한데 이거는 이 패시브랑 연계가 돼가지고 그렇게 큰 단점이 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써보면 알겠죠? 일단 딜 개수나 스킬 쿨 타임 매우 매우 좋아요. 풀 시작해가지고 그냥 위에 올려놓으면은 14초죠. 그 다음에 이 스킬 흡혈박쥐. 흡혈박쥐를 날려 적 대상에게 자신의 공속 비례한 피해를 주고 회피율 감소를 부여한다. 갈증이 최고 단계라면은 모두 소모하여 약간 풍뱀처럼 자신에게 공격 증가를 부여하고 플러스로 피해량 흡혈을 부여한다고 하는데, 이게 갈증이 최고 단계일 때 때리고 나서 버프를 거는지 아니면 때리기 전에 거는지 모르겠는데 상식적이면 때리기 전에 걸겠죠? 아무래도 빛뱀파이어의 이제 존재 가치 패시브, 이거는 풀 시작하면은 이제 지속 효과로 바뀌고요. 불사의 율리아는 체력이 일정 비율 미만으로 내려가면은 나 빼고 다른 애들 체력을 감소시키고 그만큼 내 체력을 회복한다. 패시브가 발동할 때마다 자신에게 갈증을 부여합니다. 팀원들의 체력이 30% 이하면은 발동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내 체력이 20% 아래로 내려가면은 팀원들 체력을 빨아먹으면서 계속 계속 생존한다는 건데, 이거는 좀 긴가민가한 게 내 체력이 25%야. 근데 맞았어. 한 방에 터졌어. 이럴 땐 적용이 안 될 것 같거든요? 요즘 불사막이나 이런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뒤지는 경우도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실제로 써보면은 뭐 어떤지 알 수 있겠죠? 일단 뭐 지금 제 방송에 와 계신 고수분들께서 조언을 해주셨는데 죽었다 깨어나도 그 스펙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 저는 좀 뭔가 애매한 스펙이긴 해요. 근데 난 내가 갖고 있는 진짜 좋은 것만 다 몰아준 거거든요?
예, 공격력, 공속, 치피, 깡공이 좀 단점이지만 예, 속, 치치, 공속, 치치, 공.
내가 어떻게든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줘 봤고요. 룬을 뺐을 때 기본 스펙은 이렇습니다. 다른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공격 속도가 꽤나 빠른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투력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 일단 한번 들이박아 봅시다. 어떻게 싸우는지가 궁금해 일단. <coughs>
어우. 오! 뭐지? 방금 뭐 맞고 스킬 쿨 빨리 돌죠? 아, 저거 살릴 텐데. 오. 어? 아, 맞네. 체력 일정 비율 이상의 데미지가 한 방에 들어오면 그냥 죽어버리네. 이거 이길 수 있나? 오늘 안에 끝나나 이거? 경기가 오늘 안에 안 끝날 것 같은데 이거? 회랑 40% 보여다오! 삐뱀뱀뱀! 아니 딜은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어. 왜냐면 얘밖에 없으니까. 어? 야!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야! 남은 시간 안에만 아! 가로다야 필! 가로다야! 가로다야! 가로다! 이거 한 번만, 이거 한 번만! 힐 한 번만, 힐 한 번만! 아!
어? 오, 부전승! 소울링크를 거냐 마냐인데 3, 2, 6.
링크. 근데 링크 걸면 이 스킬 안 쓰잖아. 이 스킬을 써야 얘가 뭐지? 공격력 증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뭐야? 죽었네? 개꿀? 그리고 빛가루다 쿨감 걸리면은 oh yeah. 보여줘! 오.
이거를 써야 공증 5단계를 거는데? 괜찮아? 일단 써봅시다. 뭐 공증이야 지금 물사막 넣었으니까. 근데 힐을 수급하는 게 좀 고민이긴 하다. 힐을 어디서 수급할 수 있지 이러면?
빛가루다한테만 힐을 받을 수 있는데? 호롱. 아하, 침묵. 공증! 보여다오 율리안! 너의 폭길! 아, 단단하네, 저 아저씨. 안 키나네? 아, 저 살릴 거란 말이야. 도박. 아, 회피다. 키나를 잘라야 돼. 나이스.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냥 깡딜로 때려 패는 느낌인데? 어. 궁극기. 와우.
암살자 덱만 안 들어가면 이긴다? 그런 말을 들으면은 암살자 덱에 들어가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지. 3으로 설정? 그래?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3으로 해보자. 암살자 있죠? 갑시다. 지더라도 가자. 연구소니까 털려도 봐야 될 거 아니야.
끼리. 불사의 율리안! 죽지 않는 모습을 보여다오. 침묵. 야! 아.
제발 이거 한번 쓰면 안 될까? 야, 공증 5단계 맛있어 보이지 않니? 아, 율리안! 부활, 부활, 부활! 부활! 잠깐만, 율리안! 보여줘! 보여다오. 아, 딜이 모자란데, 이거? 공증 10단계야, 지금. 10단계예요. 이거 졸라 아파. 무시할 수 없어, 마냥. 근데 쉴드를 못 뚫래? 옌병을? 야, 아무것도 못 뚫는다. 아무것도 못 뚫어.
와, 뭐 하나 뚫을 수 있는 게 없네. 불발키리를 써야 되나?
불발. 물선이 한 방에 반 녹여버린 거 보면 딜은 괜찮아. 이 퍼킹 침묵. 아, 버티기! 아, 클리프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어떡해? 어떻게 클리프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침묵 진짜! 아이고, 니놈들아. 야, mana 많이 모았지? 오케이! 아, 저놈들의 몸에 생기가 돌아온다. 보여다오! 오! 야, 가로다 잡아, 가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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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다 잡아! 제발 잡아줘! 이게 mana, mana! 스킬!
연구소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시청자 파괴. 아, 맞아. 좀 더 올라가면은 못 이길 것 같긴 해요. 이거는 약간 9세대의 유물이죠? 지금 전선이 좀 별론데? 오라클 죽어간다. 오라클 죽어간다. 오라클 잡아! 한 번 더! 잡았죠? 야. 응, 침묵. 아하. 힐러 하나 있어야겠다. 야, 설마 이거 지나? 붐. 아, 면역. 이길 것 같긴 한데, 이거? 아, 어그로 저렇게 안 되는데? 면역 바뀌어. 아, 진짜. 야, 면역이면은, 그치, 그걸 써야지.
투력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지. 근데 물신수 너프 먹었으니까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되게 아쉽게 졌다.
근데 난 지는 게 당연하다 생각한 게, 난 62레벨이고, 저분 65레벨이에요. <laughs> 초월한 거 생각해봐. 저 사람이 이겨야 되는 게 맞아. 오커츠 잡아! 아, 오커츠 잡아주세요. 물선이 잡을 수 있나? 잡으면 돼. 잡으면 되게 좋긴 한데. 야, 얘 혼자 버프 못 받고 지금 혼자 싸워. 아, 이거 진영이 엉망인데? 하하. 아.
공증을 포기할까 그냥?
그럼 이거 써야지. 불발 안 키웠어요. 키워야 되나? 좀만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봐, 조금만. 하나만 잡아줘, 제발. 쟤네 부활로 없단 말이야. 하나만 잡아줘, 제발. 하나만, 아무나 하나만 잡으면 내가 이기는데. 암사만 보여주나? 보여주나? 신수만 잡아도 돼, 신수만 잡아도 돼. 쟤네 딜러 없어, 그러면. 오케이, 이겼다. 이겼지? 솔직히 이건 이겼다고 말해주면 안 될까, 제발? 솔직히 내가 이겼다고 한마디만 해주면 안 될까? 제발!
아, 에바야. 와, 저 힐러 두 마리 뭐임? 또 버티기? 아, 진짜. 클리프를 죽여! 클리프를 제발 죽여주세요! 아, 저놈의 몸에 생기가 돌아오고 있어. 아, 그만 좀 죽어! 아, 미친놈아! <laughs> 와, 이 뭔 스펙이야, 이거?
야, 저 클리프 스펙이 미친 것 같은데? 죽질 않아. <laughs>
강모 딜러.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기다려봐요. 한번 써보고. 아, 다 터졌어, 근데. 어, 아닌가? 야, 신수 주죠? 어? 이게 해답이었나? 이것이 해답이었나? 버티기 쓰는데 괜찮아. 뺏어. 뺏었죠? 매력 한 번만 다시 들려줘, 제발. 아, 멀다 멀어. 아우, 저 슈퍼맨 진짜. 아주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혼자 날뛰고 날뛰고 있어. 필살기! 아, 버티기. 저건 어쩔 수 없어. 뺏어, 불사막! 불사막 뺏어! 나이스! 드디어 이겼다! 야, 드디어 이겼다! 야, 드디어! 와, 이거 타겟팅이 완전 개판으로 튀네. 얘 때렸다, 저 때렸다, 얘 때렸다, 저 때렸다, 얘 때렸다, 저 때렸다. 와.
암클리프 상대할 때는 선인 데리고 가겠다. 요, 운묘, 도발, 도발, 도발. 풍댕스 기사가 궁금하긴 한데.
어, 좋아. 타겟팅 매우 좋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어떡하니! 도발 걸렸나? 역시. 좀 늦었지만 면역. 홀리 퍽. 아, 그러겠네. 조각 모험 하면은 불은 쉽게 만들 수 있겠네요.
근데 이 판 개발렸네.
불키나잖아. 부활로는 없잖아. 아, 그거 있지, 그거 있지. 조각 모험하면 그거 장점이죠. 좋아, 어그로 잘 끌었어. 암사막이었다가 맛있게 한 번만 써주시면은, 암사막님! 아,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암사막님. 아, 방금 다 지었는데. 완전 힘싸움인데, 이거.
야, 이건 진짜 이길 엄두가 안 나는데? 가미카제 특공대 가자! <laughs> 그냥 딜로 찍어 눌러봐. 네가 죽나 내가 죽나 둘 중에 먼저 뒤지는 놈이 지는 거다. 가자.
카미카제! 좋아, 좋아. 네가 죽든 내가 죽든 침묵. 무적만 풀리면 끝나요, 이거. 어? 나 이거 예능으로 한 건데 왜 이기지?
<laughs> 나 이거 예능으로 들고 간 건데? 나 왜 이김? 뭐지? <laughs> 나 이거 예능이었는데? 나 예능으로 한 건데 왜 이겼냐 이거? <laughs>
혹시 <laughs> 상대하기 어려운 덱을 만나셨나요? 자신의 딜이 부족하지 않았는지 <laughs> 자신을 곱씹어 보시면 됩니다. 아예 극딜로 후드려 치니까 잡긴 잡았네요. 이건 또 뭐임? 뭔가 잘못한 것 같지 않으십니까?
어그로 잘 끌었다. 오케이. 아, 아다리 좀 안 맞는데? 자, 하나 잡고 부활로 없죠? 나도 힐러가 없어 근데. 괜찮은데? 이거 내가 취향만 좀 잘 맞춰줬으면은 완전 개 좋을 것 같은데? 나 지금 스펙이 좀 거지라서 괜찮은데 생각보다? 생각보다 괜찮은데? 와우. 암사막으로 광역 침묵 먼저 쓰시겠다? 야, 데미지 들어간 거 맞냐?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 아, 물성이 다 잡았는데. 일단 저분은 클리프가 물이라서 버티기 지옥은 한 번이면 돼요. 아, 가로다가 죽었어? 또 내가 죽냐? 넌 또 뭐야? 어?
패치돼서 스킬 잘 쓰죠 이제.
Let's go 마뱀! 마뱀 마뱀! 마뱀벌 마뱀벌 마뱀스 마뱀스! 아, 침묵이야. 이건 내 계획 바뀐데? 마뱀아. 아, 면역이잖아. 이건 내 계획 바뀐데. 마뱀아, 넌 할 수 있어. 나의 믿음을 배신하지 않는구나 넌. 강불 걸리기만 하면 끝나요. 끝났다. 물성인 잡았어. 나 왜 이김? 이겼는데? <laughs>
<laughs> 킹리노 <laughs> 왜 이겼지? <laughs>
가자. 보여다오 킹유동 강불! 강불! 나이스. 클리프 강불이에요. 응, 더 이상 안 터져. 보여다오 킹리노돈 치피징 4단계. 다시는 치피징을 무시하지 말아라. 이것이 킹리노돈. <laughs> 이것이 빅 리자드.
블레이븐도 있긴 한데 그래 둘 다 강무 딜러잖아. 그 버티기 안 통할 텐데? 내가 이프리트 썼다가 녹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갖고.
안 통한 거 맞아. 내가 슈레클리 돌 때 암카오로 돌거든요? 버티기 쓰든 말든 총 쓰면 죽어요. 암살자가 좀 여러 명이었으면 의미가 있는데 요새 메타에서 암살자가 전부 다 강무 딜러야. 그것 때문에 난 좀 물풍뎅이가 힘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물론 안 써봤으니까 내 피셜이지. 아, 누구 하나 좀 죽여봐라. 왜 이렇게 난리야? 어우, 패시브 달달하고. 근데 터트리지 못한 게 아쉽다. AI가 이것만 좀 써주면 좋겠는데. 이거 한 번만 쓰면 좋을 텐데. 일단 뭐 캐리는 하네. 생존력이 생각보다 좋은데? 근데 격레나 내가 잘 안 해가지고 격레나 참고 영상이 될랑가 모르겠다. Hi.
너 죽었지? 응, 부활 못하고. 야, 부활로 죽여, 부활로. 아니다. 야, 딸핀데? 딸핀 잡아야지.
일단 스킬을 되게 빨리 쓰는 게 좋다. 이 코스트라는 게 진짜 좋아.
개백. 오르비아부터 자르죠? 오르비아. 오르비아 컷. 그 다음에는, 얘. 빛가루다. 왜, 아, 죽었냐? 언제 죽었냐? 가로다 잡아! 가로다 잡아! 끝! 가로, 세로. 아, 미안해. 나 가로, 세로 헷갈렸어. 아이, 얘. <laughs> 미안하다. 내가 헷갈렸어.
자, 아무튼 빛뱀 연구소 열어서 한번 써봤고요. 스펙이 되게 구려요. 저는 일단 난 좋다는 말 절대 못하겠어. 나름대로 룬 좋은 거 몰아줬거든요? 근데 공속을 200 정도 챙기면서 치적도 챙기고 치피도 챙기기가 생각보다 까다로웠습니다. 후기를 말씀드리자면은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 1스킬 같은 경우에는 소모 마나가 2개잖아요. 이게 진짜 커요. 마나를 6개만 모아도 3번 쓸 수 있어. 스킬을 3번 빠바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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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285니까 공속 비례해서 대충 내가 300이라고 잡아볼게요. 300이라고만 해도 339, 900%의 개수가 소모 마나가 2개인 거야. 물론 그만큼 폭딜을 넣는 조건 demerit가 붙어야겠죠? 체력이 20% 감소라는 demerit가 붙었는데, 원래 다른 캐릭터 같으면은 좀 미안하지만 안발키라든가 그런 애들 같은 경우 약간 자살특공대 느낌인데, 얘는 체력 20%가 감소돼도 오히려 좋아. 왜냐면 일단 갈증이 쌓이고 체력이 감소된다? 그러면은 자신의 체력이 20% 아래 내려갔을 때 팀원들 체력 쪽쪽 빨아먹으면서 갈증 5단계를 부여하는 요 패시브가 터지기 때문에 오히려 이걸 써가지고 최대 체력을 낮출수록 좀 살아남을 확률이 오히려 높아진다? 자신의 체력이 20% 이하로 안 내려갔는데 졸라 센 걸 얻어맞았자? 그러면 죽더라고. 몇 번 죽은 거 봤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일정 비율 미만으로 내려가야 계속 팀원들 체력 쪽쪽 빨아먹으면서 이제 생존할 수 있는데, 그 전에 큰 거 맞으면은 먼저 죽는 모습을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이 스킬 같은 경우에는 흡혈 박쥐. 얘는 일단 풍뱀이랑 비슷해요. 갈증이 10단계면은 공격력 증가랑 피해량 흡혈을 걸어주는데, 이거를 잘 쓸 상황이 잘 없었어. 빛뱀 같은 경우에는 이걸 진짜 잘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울 링크를 걸어서 쓸 때 이게 진짜 진가를 발휘했고, 물론 소울 링크를 안 걸어서 써도 충분히 좋아요. 왜냐? 쿨 타임 14초니까. 근데 소울 링크를 걸어서 쓰면은 이거를 쓴다고 이거를 안 써. 그래서 좀 아쉬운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 개수만 놓고 보면은 아쉽지는 않은데 이게 아쉬운 거지. 공격력 증가 5단계라는 버프가 너무 아쉬워. 5단계면 62%가 증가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소울링크를 썼을 때는 이제 갈증이 쌓인 거를 제때 털어내지 못해가지고 버프를 못 거는 좀 단점 같은 단점이 있는데, 이걸 감안해도 이게 너무 좋아. 이마나가 너무 좋아. 물론 체력 감소 이게 붙어가지고 초반에 아다리가 안 맞으면은 한 대 크게 맞으면은 이거 발동할 새도 없이 골로 간다. 그리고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범위 내 적을 3번 공격하고 체력 회복. 나쁠 수가 없죠. 되게 심플하고. 그리고 평타 같은 경우에는 개수가 200%인데 얘가 공속 비례 딜러거든요. 그래서 공속을 챙겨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평타 체감이 상당히 좋았어. 근데 평타 때문에 명중을 챙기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얘는 어디까지나 소음 하나 2개에 달하는 이 짧은 스킬로 계속 딜을 하는 딜러기 때문에 공속이 좋다고 해서 명중을 챙길 필요 없고, 특히 격전에서 마나 4만 모으잖아? 그럼 상대방 소환사는 오르비아나 키나, 특히 오르비아는 긴장해야 돼. 내가 4마나가 있잖아? 나 이거 바로 2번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지간하면 죽을걸? 아쉬운 점을 뽑아보자면은 딜 말고는 유틸기가 되게 없어서 그게 좀 아쉬웠어요. 특히 갈증이 쌓이는 건 좋은데 결국 터트려야 되잖아. 근데 뭔가 스킬 구성이 약간 아쉬운 느낌이 되게 컸어. 갈증을 진짜 잘 활용을 못해. 갈증이 좀 따로 돈다? 만약에 혹시 있으신 분들은 세팅을 했으면은 저보다 더 잘 쓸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나마 있는 룬이 이거라서 좀 여러모로 부족한데, 오늘 원래 풍뎅이 뽑기를 하려다가 갑자기 <laughs> 픽두를 하면서 얘가 나와줬는데, 다들 알지? 컴투스 <laughs> 서머너즈워 길게 봐라.